육수로 찹쌀풀을 만들어 파김치의 깊은 맛을 극대화한다는 사장님. 멸치 육수는 멸치와 각종 육수 재료를 넣고 푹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잠깐, 멸치 육수로 만든 찹쌀풀 과연 맛에도 영향을 줄까?
찹쌀풀은 김치를 담글 때 김치의 감칠맛과 농도를 더해 맛과 영양을 보완하고 빠른 숙성을 돕는데요. 물 대신 멸치 육수를 사용하면 짜지 않게 깊고 진한 맛을 내는데 도움이 됩니다.
파김치 맛의 비결 이제 확실히 알겠죠? 자, 비결도 알았으니 파김치 맛있게 담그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멸치 육수와 찹쌀가루를 섞어 만든 찹쌀풀에 멸치 액젓, 고춧가루 등 김치의 기본 양념 재료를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 다음 깨끗하게 씻은 파를 넣고 구석구석 양념을 버무려주면 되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갓 담은 파김치는 맛이 겉돌기 때문에 꼭 숙성을 거쳐야 합니다. 일반 가정집에서는 일주일 정도 실온 숙성하시는 게 좋아요.
진정한 파김치로 거듭나는 필수 과정, 숙성까지 하고 나면 장어 전골의 제격인 파김치가 완성.
오. 오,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파김치 장어 전골에 빠질 수 없는 장어는 끓는 물에 겉면만 익을 정도로 살짝 데치는데요.
아, 먼저 데치는군요.
육즙을 가둘 수 있어 탱탱한 식감과 맛을 살릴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만든 파김치 장어 전골은 끓이면 끓일수록 빨갛게 물들어 점점 더 깊은 맛을 낸다는데, 특히 국물 맛은 중독성이 넘쳐 자꾸만 손이 간다고요.
야.
아우, 맛있다. 아주 시원하고 담백하고 진하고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심금을 울리는 국물에도 꼭 필요한 이것!
전골 국물은 멸치 육수와 장어뼈 육수를 2대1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멸치 육수로 시원한 맛을 살리고 장어뼈 우린 육수로 구수한 맛을 더해야만 비로소 완성되는 육수. 멸치 육수 하나만 있으면 파김치는 물론 파김치 장어 전골까지 만들 수 있다니 만능 꿀팁이 따로 없죠. 전골 냄비에 준비한 파김치와 육수 그리고 데친 장어까지 넣어주면 매콤 칼칼한 보양식 파김치 장어 전골 완성! 자, 어때요? 집에서도 도전해 볼 수 있겠죠?